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드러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전설적인 오프로드 머신의 최신 진화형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Mercedes-AMG G 육십삼 육백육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차량이죠. G클래스의 상징적인 디자인과 에이엠지의 강력한 퍼포먼스가 결합된 궁극의 하이엔드 오프로드 beast, 그 진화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인상부터 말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G 육십삼 육백육십육는 단순히 크고 강력한 차가 아닙니다. 이건 기술과 럭셔리, 그리고 야성미가 완벽히 공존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외관은 기존 G 육십삼의 클래식한 박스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미래적인 디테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더 넓어진 에이엠지 파나메리카나 그릴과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고, 차체에는 aerodynamic을 고려한 라인이 정교하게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차량의 핵심 포인트, 바로 여섯 개의 휠입니다. 육중하면서도 균형 잡힌 자세, 그리고 오프로드의 왕좌에 걸맞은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엔진 퍼포먼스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이천이십육 G 육십삼 육백육십육에는 에이엠지가 새롭게 개발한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바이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무려 팔백오십 마력에 달하며 토크는 천이백 뉴턴미터 이상입니다. 단순히 빠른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진정한 괴물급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기계입니다. 전자식 오프로드 시스템과 함께 구 단 에이엠지 스피드 시프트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어 어떤 지형에서도 완벽한 접지력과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모래, 진흙, 눈길, 바위 위 어디서든 이 차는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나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그야말로 럭셔리의 절정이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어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감싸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에이엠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운전 습관, 주행 환경, 기분에 맞춰 조명과 사운드를 자동 조절해 줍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단순히 차를 타는 게 아니라 경험을 하는 느낌이죠. 특히 오프로드 모드에서의 주행감은 이전 세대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에이엠지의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과 카본 파이버 보강 프레임 덕분에 차량은 험준한 산악로에서도 안정적으로 버텨냅니다. 또 여섯 개의 휠 구동 시스템이 도로의 모든 변화를 정밀하게 계산해 즉각적인 대응을 하며 운전자는 마치 탱크를 조종하는 듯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도 연비 효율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 주행 시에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에서는 브이에잇 엔진이 강력하게 개입해 에이엠지만의 폭발적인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사 점 사 초. 이런 크기와 무게를 가진 육륜차가 이런 속도를 낸다는 건 믿기 어려운 일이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육 G 육십삼 육백육십육의 기술적 진보입니다.
메르세데스는 이번 모델에 차세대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레벨 삼 수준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며 복잡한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카메라와 센서가 지형을 인식해 차량을 스스로 조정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쓰리디 AMG 로고가 빛나며 블랙 high glossy 악센트가 차량 전체에 스포티한 포인트를 더합니다. 이십이 인치 블랙 알로이 휠과 레드 캘리퍼가 강렬한 인상을 주며 차체 하단에는 티타늄 소재의 underguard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순한 탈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AMG G 구십삼 육백육는 지배력과 기술력의 상징입니다. 도심에서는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오프로드에서는 정복자로 변신하는 그야말로 모든 길을 지배할 수 있는 슈퍼머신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AMG G 구십삼 육백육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에이엠지의 정신이 무엇인지, 왜 이 차가 전설이라 불리는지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로드러시에서는 최신 슈퍼카, 전기차, 그리고 미래형 콘셉트카까지 다양한 주제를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로드 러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